자, 에브리봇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추대 타점귀신 웅쌤입니다. 자, 제가 급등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장 되자마자 실제 2만원을 터치를 하게 되는 모습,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지금 12%대 종가 마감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제가 에브리봇 목표가 얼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1차 목표가 18,000원대, 그리고 2차 목표가 23,000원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에브리봇 주가 대응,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라든지, 자, 영상 보시다가 내려다 보시면 더 보기란이나 아니면 댓글칸에 제가 간편 문자 링크를 하나 남겨놨으니까 누르셔가지고 바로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에브리봇 앞으로 어떻게 될지, 23,000원밖에 올라갈 수 없는 이유가 뭔지와 그리고 이런 식으로 급등 신호 나왔을 때 추천 매수가와 추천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꼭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문자로 대응이라고 꼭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에브리봇 왜 올라갔냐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번에 에브리봇이 AI 자율주행 로봇 플랫폼 부분이고, 이번에 SK 계열사와 웰니스 로봇에 탑재되는 AI 자율주행부 개발을 진행 중입니다. 자, 이렇게 될 경우에 판로들이 늘어나는 것이고, 이번에 로봇 청소기 사업으로 얻은 기술을 바탕으로 sensing 및 제어 기술, SLAM, 사물인식 AI 기술을 적용할 것으로 판단이 돼서 현재 대 AI 시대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자, 또한 이번에 정책적으로 본다라고 했을 때 이재명 후보님께서 지금 지지율이 최근 대선 토론 마지막 토론 이후에 거의 49%까지 올라오는 모습 보여지면서 이재명 후보가 AI에 500조 투자를 하겠다라고 미래 전망에 대해서 발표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AI 관련된 종목들이 관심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번에 에브리봇이 SK와 함께 AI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공동 개발을 나서는 거를 발표를 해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번에 그 SK를 활용을 해서 판로들도 여러 군데로 뻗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매출은 지금 현재 로봇 청소기 관련된 경쟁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여러 분야 쪽으로 판로를 넓힐 경우에는 매출이 흑자가 전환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 모멘텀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종목별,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이번에 외인들이 계속 추가적으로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 거래량도 실리면서 급등을 먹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며 언제까지 상승 추세가 지속될 것인지에 대한 것은 제가 뭐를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RSI 지표를 같이 확인을 하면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RSI 차트 설정하는 방법들은, 멀티 차트 설정하는 방법은 제가 항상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니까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니면 혹은 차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차트 설정하는 방법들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실제 급등 신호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상승 신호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이 RSI 지표 설정하는 방법 다 보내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 보셔가지고 혼자 설정하셔서 목표가도 혼자서 스스로 설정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러면 이 RSI 지표 차트 설정하는 법들은 보내드릴 테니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자, 맨 위에 있는 이 차트는 매수세를 알려주는 차트인데 제가 설정한 이 두 선 안에서 놀고 있어야지 이상적인 차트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고 건강한 타이밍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쪽 위쪽으로 상방을 뚫고 올라갈 경우에는 과매수 상태, 이쪽으로 뚫고 내려갈 경우에는 과매도 상태인데, 지금은 현재 매수를 담아도 충분한 기간이고 아직 제대로 된 펌핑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17,000원대, 18,000원대 이 가격이 저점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차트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 차트는 추세를 알려주는 차트인데 지금 제가 설정한 선 위로 뚫고 올라가는 경우에는 상승 추세가 일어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 지금 현재 상승 추세가 일어났다가 다시 꺼졌었죠. 그러나 이번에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고 있고, 그럼 이게 언제까지 지속될 것이냐? 밑에 있는 차트로 확인이 가능한데, 자, 4월 중순 때 이후로 이 에브리봇 골든 크로스를 이루면서 꾸준한 상승 지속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데드 크로스가 일어날 뻔했지만 제가 오늘장 그리고 내일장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오늘장 이렇게 폭등하는 모습 보여지면서 실제로 상승 추세가 계속 지속될 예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스스로 혼자서 RSI 멀티 차트 설정을 하셔서 차트 보는 방법을 알아야지 꾸준한 수익률을 볼 수가 있으며, 저희가 설정하는 목표가와 매도가 어차피 다 떠먹여 드릴 거는 맞지만 자기가 스스로 설정한 목표가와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서 공부해 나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밑꼬리도 계속 달리고 있는 차트들이 보여지면서 분명 하락이 다시 한번 나올 수는 있지만 제가 목표가 23,000원대까지는 안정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갑작스럽게 급상승이 나오고 밑꼬리가 달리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공매 노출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번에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나오는 모습 보여지면서 에브리봇에 대한 관심도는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고, 이번에 대 AI 시대에서 AI와 정책주, 정책 수혜주로 분류가 되면서 지금 에브리봇 지금 현재가가 저점 구간이며 언제까지 올라갈 수 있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23,000원대를 안정적으로 뚫고 올라갈 경우에 40,000원대까지는 다시 한번 올라갈 모멘텀이 있다. 그래서 앞으로 대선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며 지금 글로벌 AI 시대의 로봇 시장 트렌드를 잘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성장 속도가 빠르게 치고 올라올 것으로 예상되고 말씀드렸다시피 에브리봇 주가 대응 저희가 23,000원에서 30,000원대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 정보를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에 AI 자율주행 기술 중심의 혁신적인 비즈니스를 전개하는 이 에브리봇 지금 굉장히 저점 구간일 때 꼭 담아 보셔가지고 큰 상승 모멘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위치 전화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딱 100분만 무료로 텔레그램방 초대해 도와드리는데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4월 25일 금요일 7시 12분에 조선주 관련된 기사로 트럼프가 HD 현대그룹과 한화오션에 방문한다라는 따끈따끈한 기사가 올라왔어요. 네, 오전 7시면 주부분들은 식사 준비하시고 직장인분들은 출근 준비하시느라 기사 확인은커녕 오전장 준비할 시간조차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게 되면 기사 나오자마자 실제 4분 만에 텔레그램에 업로드 되시는 거 확인될 거예요. 정보뿐만 아니라 추천 매수가, 추천 매도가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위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 4월 28일 월요일장에도 시작하자마자 펌핑 나오면서 안전하게 15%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고 나왔다. 그래서 타점 귀신 웅쌤이 정확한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선착순 150분만 정원이 다 차기 전에 상단에 010-6463-3582번으로 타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연락 후에 텔레그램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트렌드에 맞춰야 된다라고 누누하게 말씀을 드리는데 현재 트렌드는 AI와 정책주죠. 이번에 텔레그램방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AI 관련된 딥노이드라는 종목으로 4월 11일에 5,800원 매수 진입가 안내해드려서 4월 18일쯤으로 8,400원 이상으로 매도하고 나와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대략 저희가 50% 정도에서 한 60% 정도 수익률을 보여다 드렸죠. 그리고 실제로 AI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이런 4x4 엑스페릭스 이런 종목들 상승률 자체가 185%에서 47.45% 막 이렇게 상승률이 엄청 어마무시하게 나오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 AI와 정책주가 핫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6월 대전선 이전 정책 관련된 종목을 미리 분석하여 저희 텔레그램에 공유해드렸습니다. 실제 정책주 관련되어 상지건설 같은 경우가 811.76%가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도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몇 년에 한 번 있는 이벤트 정책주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인 010-6463-3562번호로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안내와 텔레그램방 초대까지 도와드릴 거고요. 정책주는 기대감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재료가 소진되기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6월까지. 이번에 정책주 선물 꼭 받아가 보시고 우리 웅생 학생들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꼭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